Been friends since nineteen ninety-five. Growing up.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케니입니다. 이 세상에는 정말 화려하고 멋진 시계들이 많습니다. 헤리티지와 클래식한 감성으로 승부를 보는 시계들도 있고, 신소재나 새로운 기술로 승부하는 혁신적인 브랜드들도 있으며, 전자기능을 탑재한 지피에스, 위성시계나 디지털 시계들까지 현대에는 구매자들로 하여금 즐거운 고민을 하게 만드는 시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특이한 취향이신 분들을 위해 일반적으로는 선호되지 않지만 매우 독특한 개성을 지닌 신기한 시계들 역시 꾸준하게 출시되어 왔습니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외형이 신기하거나 컨셉이 특이하여 주목을 받았던 시계들을 추려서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보았습니다. 눈이 즐거운 영상이 되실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실 시계는 바로 제이콥앤코에서 출시한 부가티 에디션입니다. 차를 좋아하는 남성분들이라면 부가티라는 자동차를 모르실 리가 없죠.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자동차로 알려진 이 브랜드에서 내놓은 시론이라는 모델을 제이콥앤코가 영감을 따 디자인을 한 시계로서 그 유명한 부가티 차량의 더블유 십육 엔진을 마치 그대로 넣은 듯한 모습으로 모습이 공개되자마자 어마어마한 주목을 받았습니다. 엔진의 피스톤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크리스탈로 깎아 가공하여 완벽하게 재현했으며 로즈 골드, 다이아 버전 등 취향에 따라 종류도 세분화를 시켰습니다. 사나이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고성능 슈퍼카를 내 손목 위에 올릴 수 있다는 이 독특한 감성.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고요? 억 단위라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뭐 아무튼 부가티 시론보다는 싸다는 게 중요하죠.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부가티 출고를 기다리는 오너들이 기다리기가 지겹다 보니 심심해서 하나 구매한다는 썰도 있습니다. 그 정도는 돼야 살 수 있겠죠. 여러분, 혹시 율리스 나르댕이라는 브랜드 알고 있으신가요? 여러 complication들이 들어가거나 무브먼트의 브릿지가 핸즈 역할을 하는 특이한 시계들이 유튜브를 통해 입소문이 나면서 유명세를 타고 있는 스위스 watchmaker인데요. 하지만 율리스 나르댕은 생각보다 역사도 오래됐고요. 시계를 오랫동안 즐겨왔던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인기가 좋았던 watchmaker였습니다. 사실 우리가 많이 보아왔던 돛을 닮은 외형이나 바다 컨셉이 아닌 십구 금 행위, 즉 성관계와 관련된 시계들도 만들 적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십구 금이라 더 이상 설명하기 힘들지만 아주 중요한 생산적인 활동을 다양한 자세로 하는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시계가 작동을 하면서 주기적으로 시간에 맞춰서 신체를 보여주는, 대체 어떻게 이런 상상을 했지? 하는 물건도 만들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네요. 이제는 시계 만드는 사람들도 기상천외한 생각을 좀 해야 돼요. 더 야한 영상도 있지만 유튜브 채널의 심의 규정을 준수해야 하기에 올리진 않겠습니다. 이번에는 아주 건전한 작품으로 넘어가 볼까요? 저는 공원 산책이나 바닷가를 거닐면서 경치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걷다가 지저귀는 새들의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죠? 이런 강변의 오리들과 이미 친구가 되었어요. 제가 가까이 다가가도 도망을 안 치더라고요. 아무튼 시계 속에 새 한 마리가 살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케르도에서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귀여운 새의 소리를 더 자주 듣고 싶었는지 모르지만 소리뿐만 아니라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까지 시계 속에 담아냈습니다. 미닛 리피터가 아닌 버드 리피터라고 할 수 있죠. 색감도 화려한 게 많고요. 예술적인 감성으로 가득 차 있기에 자케르도는 판매량이나 인지도는 적지만 그래도 좋아하는 마니아들이 있습니다. 시계라는 물건은 예로부터 기계로 만들어져서 뭔가 딱딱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자케르도의 시계들을 보다 보면 내 손안에 자연이 살아 숨쉬는 것 같아 유니크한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유의 enameling 공법과 페인팅, 조각기술, 각인 및 finishing 처리 영상들을 보다 보면 정말 실물을 꼭 보고 싶어집니다. 혹시 파티나 모임에서 정말 특별한 개성을 뽐내고 싶으신가요? 클럽에서 춤을 추면서 멋진 패션남으로 틱톡 스타가 되고 싶으신가요? 모든 이들의 시선을 받는 인싸를 희망하신다면 엠비엔에프의 이 시계를 추천드립니다. 엠에이디 원 레드, 일명 매드레드입니다. 블레이드, 즉 회전하는 칼날과 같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터가 돌아가면서 작동을 하는 신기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티타늄과 텅스텐을 조합해서 만들어서 가벼우면서 회전력이 우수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화끈하게 야광까지 넣어서 어두울 때 보시면 이렇게 레이싱을 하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지게 만들어줍니다. 일단 이걸 끼고 춤 한번 춰주면 인싸가 되는 건 시간 문제죠. 하지만 생긴 거와는 다르게 방수는 쓰리바밖에 안 되니 알코올에 담가두는 짓은 삼가는 게 좋겠습니다. 엠비엔에프에서는 혁신적이면서 과감한 디자인을 자주 내놓기에 가격은 비싸지만 의외로 젊은 부자들에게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참고로 제가 얼마 전 해외로 놀러갔었는데 그때 쇼핑몰에서 엠비엔에프 시계를 차신 분을 본 적이 있어요. 바로 옆에서요. 용기가 부족해서 그땐 말을 걸어보지 못했지만 만약 다시 그분을 보게 된다면 여쭤보고 실착을 해보고 싶네요. 좀 전에 위에서 보셨던 자케르도에서 신기한 시계, 아니 기계를 출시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인데요. 여러분들은 이걸 보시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라디오인가? 카세트 테이프인가? 뭐 이런 시계가 다 있어? 라는 의문이 들 겁니다. 이것은 바로 사인, 즉 시그니처를 그려주는 기계입니다. 네? 사인을 해준다는 게 뭔 소리예요? 바로 이렇게 시계에서 팔이 하나 나와서 사인을 해줍니다. 사용법은 이 팔이 나오면 펜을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럼 자기가 스스로 움직이면서 멋진 필체로 서명을 종이 위에 대신 해줍니다. 정말 복잡하고 기술적이게 보이긴 하는데 이게 시계라 볼 수 있을까요? 자케르도가 시계 브랜드긴 하지만 움직이는 인형과 같은 메커니즘을 옛날부터 많이 개발했다고 들었는데 아무튼 실제로 뭐 얼마나 쓸지 모르겠지만 이런 신기한 기계를 만들어서 자기들의 기술력을 뽐내고 싶었나 보네요. 이러다가 나중에는 도장을 대신 찍어주는 기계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보실 시계는 인덱스가 없는 모조 엔씨의 시계들입니다. 요즘 들어 많은 브랜드들에서 미니멀리즘 컨셉으로 간결한 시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플하면서 깔끔하다는 건 나름대로의 바우하우스적 감성을 선사하기도 하고 나는 화려하게 꾸미지 않아도 돼. 왜냐하면 그래도 알아주니까 라는 자신감을 보여주기에도 좋죠.
혹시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시계는 시간을 정확하게 봐야 하는 물건인데 그걸 제대로 못 보는데 뭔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앞서 보셨던 사인을 대신해주는 이런 물건을 보시면 됩니다. 시계라고 할 수 없는 이런 것도 있는데 H모저의 시계는 양반 아닐까요? 모저는 실력 있는 하우스라 피지컬도 우수하며 시스루 케이스백이라 뒷면은 또 이렇게 멋지답니다. 화려한 뚜르비용은 기본에 완벽한 마감까지. 요즘은 핸즈 자체가 없는 시계들도 나오는 판국에 이 정도면 기본에 아주 충실한 시계가 맞겠죠? 실제로 전문가들의 평도 아주 좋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브랜드가 많은 만큼 이제는 아예 한술 더 떠서 핸즈가 없는 시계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보여드린 이 브랜드는 이원이라는 곳으로서 무려 대한민국 브랜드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신기한 시계 만들고 싶었나 보다 했지만 알고 보니 이 시계는 나름대로의 사연이 숨겨져 있었는데요. 이 브랜드 창업자인 김영수 대표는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보지 않아도 시간을 알 수 있는 기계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눈이 불편한 시각장애인들이나 어두운 곳에서 손의 끝부분, 즉 감촉으로 시간을 확인해야 할 특별한 상황일 때, 또는 회사에서 회의 중인데 대표님에게 시간을 몰래 훔쳐보는 걸 들키고 싶지 않을 때 등등 일반 시계는 글라스가 있기 때문에 눈으로 직접 보기는 시간을 알 수 없지만 이 시계는 손으로 구슬을 만져보면 대략적인 시간이 측정 가능합니다. 실용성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독특한 사유로 디자인한 개성 있는 외형과 철학에는 나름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제가 검색해보니 핸즈 없이 디자인된 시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핸즈가 없는 만큼 다이얼이 깔끔하고 컨셉 자체가 신선해서 독특한 패션 watch 개념으로 착용하시면 의외로 나쁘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진지하게 하나 구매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앞서 무수히 많은 시계들을 보셔서 이제 뭐 신기한 게 있나 하는 생각이 혹시 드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에 보여드릴 시계는 미스터 존스 워치스라는 곳에서 출시한 아트 시계입니다. 말 그대로 그림들을 통하여 인덱스, 핸즈, 다이얼을 설계해서 보여주는 방식의 독특한 watch를 만들어냈습니다. 타 브랜드들에서는 생각하기도 힘든 다양한 컨셉의 다이얼 시계들을 디자인해서 그 특이한 개성에 조금씩 입소문을 타고 있는 곳입니다. 브랜드 타겟팅도 하이엔드급이 아니라 일반 대중들도 충분히 구매 가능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접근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시계 자체의 피지컬에 관한 정보가 적어서 확실하진 않으나 메이저 무브먼트 제조사의 범용 무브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제조 기술이 뛰어난 건 아니지만 트렌드에 따라가지 않고 지나치게 흔하게 볼 수 있는 뻔한 시계들이 아닌 볼 때마다 재미, 즉 fun 요소와 흥미를 자극시키는 것이 필요하다고 믿는 이들의 철학이 빛을 보게 될 날이 언젠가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네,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오늘은 특이한 외형 및 컨셉과 디자인의 watch들 그리고 브랜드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익숙한 브랜드도 있었을 거고 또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도 있었을 겁니다. 클래식하면서 기본기에 충실한 헤리티지 있는 watch들도 물론 좋지만 가끔은 이런 독특한 개성의 재밌는 시계들도 구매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시계 보관함이 풍성하기를 기원드리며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re a liar, promises burning in the fire. No respect, broke up with me in a text. You'll do anything to prove you on your.